안녕하십니까. 국내 소아청소년 코로나 감염 후 모든 위중증 사례 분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어제 발표한 논문입니다. 내용이 중요해서 소개합니다. 바로 이 논문입니다. 2022년 1월 바로 어제 대한의학회지에 발표되었습니다. 2020년 1월 20일부터 2021년 10월 7일까지 기간 동안에 18세 미만, 그러니까 17세까지 코로나 환자 전체 환자를 조사했습니다. 총 감염자 수는 39,146명이었고 이 환자 중에서 중증 진행은 8명이 있었습니다. 이 8명 환자의 연령은 10개월에서 17세까지였고 남녀비는 1대1, 입원 기간은 9일에서 최장 39일까지입니다. 사망자는 없었습니다. 모두 퇴원했고 많은 대학교와 큰 병원 그리고 질병관리청까지 이 공동연구에 참여했습니다. 2020년 1월 20일부터 작년 10월 7일까지 이 기간 동안에 새로 죽은 환자 수입니다. 그리고 빨강색은 10대, 파랑색은 0에서 9세까지의 환자 수인데요. 작년에는 환자 발생이 거의 없었고 올해부터 있었는데 올해 7월부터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8명의 환자의 발생 시기를 보면 5월 달에 1명, 6월에 2명, 8월에 3명, 9월에 2명 이렇게 총 8명의 환자가 중증 환자가 있었습니다. 논문에 나온 표를 제가 정리했습니다. 사례 1에서 8까지로 나누었고 나이는 가장 많은 것은 17세, 그리고 가장 적은 나이는 8개월입니다. 특징적으로 BMI, 이 비만이 대부분이 비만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비만이 많았고 기저질환이 또한 대부분 있었습니다. 천식, 우울장애, 레녹스 가스토 증후군, 그리고 정신지체, 그리고 사례 6번은 코로나 감염 후 2형 당뇨가 발생한 그런 특이한 경우입니다. 증상은 8명 모두 폐렴이 있었기 때문에 열, 기침, 두통, 그리고 호흡곤란 증상이 있었습니다. 치료는 렘데시비르, 스테로이드, 항생제, 인공호흡기, 그리고 에크모 치료도 1명이 있었습니다. 중환자실에 모두 입원했고 입원 기간은 가장 길면 39일, 가장 짧은 경우는 9일이었습니다. 퇴원은 모두 퇴원했고 모두 다 좋아져서 퇴원했습니다.
이 표는 2021년 12월 30일까지 누적 통계입니다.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것입니다. 10대 확진자는 6만 3천 명 정도, 그리고 0에서 9세는 5만 명 정도가 발생해서 소아청소년은 약 11만 4천 명 정도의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논문에는 10월 7일까지 3만 9천 명 정도 발생했는데 10, 11, 12, 3개월 동안 약 6, 7만 명 이상이 추가로 발생한 것이고, 사망자가 0에서 9세까지 약 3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0대 6만 3천 명 중에는 아직까지 사망자는 없습니다. 이상으로 소아청소년 코로나 감염 후 위중증 및 사망자 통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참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